디지털 화폐의 통화 주권을 지키기 위한 국내 스테이블코인 제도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안도걸 민주당 의원은 오늘 국회에서 가치안정형 디지털자산의 발행 및 유통에 관한 법률안 입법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해당 법안은 스테이블코인 발행인 요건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도 스테이블코인 관련 법안을 발의했는데요. 여야를 가리지 않고 입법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스테이블코인은 특정 자산의 가치를 고정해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한 가상자산을 말합니다. 빠른 속도와 저비용이 두드러져 향후 지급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특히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의회를 통과한 지니어스법에 서명하면서 미국은 스테이블코인 제도화에 착수했습니다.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코인 구축에 위기감을 느낀 우리나라도 신속한 제도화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성은입니다.